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디와이디 요거 분석을 드릴 겁니다. 디와이디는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이제 개미 움직임은 아니죠. 예, 개미 움직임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막 떨구고 떨구고 올리고, 야, 이런 식으로 올린 것 자체가, 이거 보세요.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럼 받아준 사람 없이 물량만 던져서 밑으로 빼서 요때 이제 매집을 하고, 이것도 보면 거래량 안 나왔죠. 예, 거래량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여기까지는 개미가 물린 게 있는지 확인한 겁니다. 예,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나왔지 않습니까? 어, 이 정도 거래량 오늘 나온 거면은 사실은 주가가 좀 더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조건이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려면 일단은 여기 보이시는 이 있죠. 오늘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오늘 거래량이 보시면, 어, 한 대금 기준으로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거의 이천육백억이 터졌어요. 그럼 이게 손바뀜일 수도 있고 조막손 세력이 탈출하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럼 거래량이 여기서 빡 줄어야 돼요. 빡 줄어야지 주가가 이렇게 N자형으로 반등이 나옵니다. 어, 뭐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보고. 왜냐면 그 얘가 지금 그 테마 탄 게 보시면 삼부토건, 예, 저 이거 <laughs> 삼부토건이 되게 큰 기업인데 그 디와이디가 먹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참 신기했는데, 그래서 아예 뉴스부터가 디와이디 계열사 삼부토건이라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얘네가 아예 키워드를 이렇게 잡은 겁니다. 디와이디 계열사 삼부토건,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디와이디 계열사 삼부토건이라고 딱 찝어가지고 뉴스가 계속 어제부터 나온 걸로 봐서는 이거는 얘네가 딱 찝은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돈 주고 뿌린 거예요. 이틀 전부터 계속 나왔네. 그러니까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뿌린 거다. 근데 보통은 뉴스 없이 올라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뉴스가 어, 떠서 그러면은 주가가 이제 한 번은 쉬었다 가야 돼. 지금 투자 주의기 때문에 주의 걸렸죠? 이거 그 주의 언제 풀려? 어쨌든 저거 이제 풀리는 거에 맞춰서 한번 그 반등 자리를 그때 이제 반등을 시키지 않을까. 그 전까지는 투자 경고를 달고 바로바로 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예, 보통은 그래요. 근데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엠오유 소식의 강세입니다. 어, 삼부토건 이렇게 삼부토건은 자 보시면 그래서 제가 봤어요. 삼부토건 얘네가 원래 경영권 분쟁도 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좀 살아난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이에요. 보시면 거래량이 안 줄어들었죠. 그럼 얘는 아직도 힘이 줄은 게 아닙니다. 근데 디와이디는 거래량이 어제에 비해서는 좀 줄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 힘이 더 좋은 거는 사실 삼부토건이 좀 더 좋습니다. 삼부토건이 만약에 밀리게 되면 디와이디도 같이 밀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삼부토건 지분은 디와이디가 팔 퍼센트. 그러니까 대주주긴 한데 사실상 회사의 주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겁니다. 대양 디엔아이 이것도 있고, 이거 같은 애들인가? 어, 뭐냐, 원래 디와이디가 이름이 디와이디 대양이었어요. 예, 그래서 대양 디엔아이도 그와 같은 계열사인 것 같긴 한데, 여기 보시면 부채가 되게 컸는데 나름대로 그래도 조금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부토건은 어, 살아나지 않을까. 왜냐면 얘네가 토건 이쪽으로 되게 유명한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디와이디도 살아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봐요. 근데 제가 왜 살아날 가능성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면 어, 드림에이지 이 호 조합, 삼 호 조합, 이거는 조합이 나중에 빠져나가는 물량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 최대 주주가 십일 퍼센트, 근데 조금 늘어서 어, 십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된 부분이 있는데 장내 매도를 했네. 야, 자 보면 위노바, 위노바는 상장 페이지에서 없어진 종목인데 얘네가 보면 씨비를 이렇게 많이 전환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비 물량을 소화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얘가 보면은 어 최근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지만 뭐 약간 예 뭐 어, 기업은 정상화가 될 것 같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약간은 그 조합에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얘가 어 조금 이렇게 아직까지 바닥에서 어 조금 위험한 부분, 어 얘가 이제 이름을 원래 스펙주였네. 스펙주가 이렇게 바뀐 거거든요. 보면은 디와이디 대항이었고 디와이디로 상호 변경. 맨 처음에 스펙주였을 거야. 왜냐면 이런 식으로 움직인 것 자체가 스펙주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한 다음에 여기서 나갈 애들 다 나가고 이제 시작인. 야, 이거 디와이디는 조금 봐야겠네요. 이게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좀 있긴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좀 있는데 일단 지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요건들이 갖춰졌기 때문에 얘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까지는 물량을 먹었다. 그래서 이천 원 위로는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슈팅 나오는 시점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걸 봐야 된다. 근데 만약에 삼부토건이 빠지면 디와이디 같이 빠진다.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은 보통 이제 저는 실시간으로 제가 보면서 타이밍을 잡으니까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아, 나 진짜 못 잡겠다, 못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 같이 해도 되니까요. 저는 어차피 돈을 안 받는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오늘은 저도 뭐 수익을 낸 종목은 딱히 없고요. 예, 오늘은 그냥 요거 공모주 기, 기가비스, 예, 기가비스 공모주 수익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공모주가 이 기가비스가 원래 되게 뜨거운 감자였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따상을 갈 줄 알았는데 따상을 못 가더라고. 그래서 전 장초에 매도해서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상한가까지 또 올라갔다 내려왔기 때문에 저보다 수익 더 많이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디렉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